현관입니다. 오른쪽으로 돌면 공용 욕실이 있고요. 바로 옆에 끝방이 있는데 view가 엄청 시원하고 좋습니다. 끝방에는 파우더룸하고 옷장이 있고요. 방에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 욕조도 있고요. 나가면 공용 욕실 있는 맞은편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여기에도 붙박이장은 있습니다. 현관 중문 해놓으셨는데 여기 복도에 따라가 보겠습니다. 왼쪽에 붙박이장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팬트리가 있네요. 수납하시기 좋은 공간이고요. 여기 바로 옆에 주방이 있는데 주방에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냉장고가 이렇게 있고 오븐 렌지, 와인셀러, 그리고 냉장고 놓는 자리, 냉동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빌트인으로 가스레인지 놓여져 있고요. 식기세척기. 워낙에 매도인분이, 주인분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셔서요. 손댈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다용도실에 탄성 코트를 다 해놔서요. 결로가 있거나 뭐 그래서 해놓은 건 아니고요. 이분들이 그래도 혹시 어떤 만약을 대비해서 탄성 코트를 이렇게 다 깨끗하게 다 해놓으셨어요. 거실을 한번 볼까요? 지금 탑층이어서 스카이라인이 아주 예쁘게 펼쳐지고 있어요.
view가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이쪽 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단지 내 view가 너무 초록초록하고 스카이라인도 너무 예뻐요. 저녁에 저녁 노을도 엄청 예쁘답니다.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도 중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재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옆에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 마찬가지로 여기 붙박이장하고요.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또 따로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파우더룸이 있고요. 안방 욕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면대가 있고 욕조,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샤워부스하고 이렇게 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요, 이렇게 되세요.